안녕하세요. 권은겸입니다. 오늘도 올라왔습니다. 이제 더위가 많이 수그러들었죠. 아침 저녁으로는 바람이 제법 불어요. 그리고 선선합니다. 더위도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다 가고 이제 가을이 이제 올 것 같아요. 세월은, 계절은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어, 우리 사람은 어, 그 계절에 맞게 어, 성장을 하고 있는 건가? 어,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. 어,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뭐 연말 되면 이제 좀 막 돌아보고 후회도 하고 <laughs> 반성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어, 또 친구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은요. 제 친구 중에 어, 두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는 어, 사후세계가 있다. 그러니까 신이 있다. 어, 이렇게 믿는 친구가 있어요. 근데 다른 한 친구는 없다. 나, 나한테 사후세계는 없다. 난 죽으면 그냥 끝이다. <laughs> 신은 없다. 이렇게 믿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근데 진짜 뭐 다 자기들만의 신념이다 보니까 어, 있다 없다 제가 뭐 어, 거기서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. 어, 얘기한다고 한들 어, 믿지도 않은 사람들은 안 믿어요. 왜냐하면 자기 안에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신념이 있으니까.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이제 그 생각하게 된 계기가 이제 장애 때문이죠. 인생이 너무 이제 막 고달프니까. 물론 지금에 와서 보면은 그거, 그 장애는 그렇게 큰 게 아니었는데, 저 어렸을 때는 그게 굉장히 <laughs> 제일 큰 거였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나는 왜 태어났지? 왜 태어났지였습니다. 태어난 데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, 어, 왜 태어났을까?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마음 공부도 하고 교회도 가보고 절도 가보고 막 진짜 모범생 같은 어떤 그런 신도 역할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이 감정 공부까지 알게 되고 여기까지 왔어요. 이제 오는 과정 중에 뭐 좋았던 것도 있고 안 좋았던 것도 있고 이제 막 여러 가지 어, 난관이 있었는데요. 지금에 와서 제가 이제 어, 느낀 거는 어, 감정이에요. 어, 우리는 이 세상을 살다가 갈 때 내가 가지고 있는, 이 안에 가지고 있는 거는 이번 생에 내가 이제 뭐 지었던 어떤 감정도 있을 테고, 아니면은 뭐 조상, 아니면 뭐 전생, 이거는 뭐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. 근데 어, 받아 인정하는 분들한테는 그런 수많은 어떤 제, 내 안에 이것을 불교에서는 업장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번 생에는 내가 이 업장을 제대로 풀어야겠다. 제대로 푸는 게 내가 온 게 아닐까 <laughs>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거를 어, 이 풀 때는요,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이는 거죠. 어떤 상황을 저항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면서 기쁘게 풀어가야 돼요. 기쁘게. 이거를 기쁘게, 어, 물론 이제 이게 막 그 상황과 어떤 그 제가 이제 지난번 뭐 인스타 그런 거 같이 잠깐 잠깐 막 그 감정이 확 쏠려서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, 그럴 때조차도 시간이 지나면 이게 다 해결이 되거든요. 모든 것은 해결이 안 되는 건 없어요. 다 해결이 됩니다. 단지 우리가 거기서 얼마만큼 많이 머물러 있느냐, 빨리 빠져나오느냐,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어, 음, 이렇게 자기 사랑을 제가 얘기하면서 가다 보니까, 저는 이 자기 사랑이, 자기 사랑이, 자기 사랑이라는 이 네 글자 속에는요, 어마어마한 진리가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제 안에 있는 감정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다 보면, 이 감정이 풀어져야지만 어, 내 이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어떤 원하는 일들이라든가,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람들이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죠. 이런 것들은 내 감정이 해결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<laughs> 나한테 끌려오지 않는다. 그래서 끌어당김이 먼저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감정이 먼저다. 이것은 자기 사랑으로 인해서 해결할 수 있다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말하는 신이 있다 없다라는 것은, 제가 생각해, 생각한 신은 밖에 있는 신이 아닙니다. 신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자기 사랑입니다. 나를 사랑하면 내 안에 있는 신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어, 그런, 그런 존재죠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이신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 오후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